주말이네요. 계획에 잡혀있던 속초 여행을 떠나봅니다.
버블티 있어요? 아, 맛있다. 네, 맞아요. Hi. Hi.
시동생, 시어머니, 시아버지가 오셨네요. 아, 반갑게 맞이합니다.
안녕. 아니요, 발만 나와. 얼굴 안 찍혀. 발만 나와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고생하셨어요.
발만 나온다.
발만 나와요. <laughs> 얼굴 안 나와요.
발만 나온다.
발만 나옵니다. 네. Hi. <laughs> 반쪽된 거 아니야? 아, 발만 나와요. 발만. 우리 또. 아, 지금 건너야 돼요.
속초 오면은 꼭 들리는 곳이 있는데요. 동명항맛집 홍대포입니다. 홍대포.
네, 고맙습니다.
뭐야, 왜 살아있어?
잠깐 애기 네, 푸짐해요, 아버님. 우리 그때 아버님하고 어디 가서 먹었잖아요. 낙지 3마리 들어가고. 맞지? 낙지탕, 연포탕인가? 그쵸? 기억 안 나세요?
동네?
네, 동네요, 동네요. 여기가.
원래 다 배추가 들어가요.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게 더 맛있어.
원래 이 얼큰한 게 더 맛있는데 원래 다 였는데 우리가 인데는 알아서 한 개 빼줘.
뭐해? 맛있죠? 담백하니 괜찮다고 했잖아요. 회는 매일 먹지만 이거 맛있더라고요. 해산물이 살살 녹더라고.
다 간다. 좋다.
네, 맛있죠, 아버님?
여기 진짜 먹기 힘들겠네.
그리고 되게 푸짐하더라고. 여기 안에까지
여러 번 지났는데 여기 처음 와봐요.
조개가 쌓여 있어요. 다 드시고 가세요. 조개. 먹다 먹다 못 먹었어.
저기 있어.
감자가 통으로 들었네.
응?
감자가 통으로 들었어요.
야채를 잘 먹어. 야채 잘 먹어.
네, 그러게요. 근데 내일은 육식으로 해야죠, 우리.
그러니까.
내일 밤은 고기예요. 한우로? 아버지 한우 안 먹어요?
어?
한우 안 드세요?
왜 안 먹어?
<laughs> 그래도 한우는 좀 다르지?
그럼.
한우 먹는데.
애기 먹이고 본격적으로 저는 이제 등심이가 흡입합니다. BGM 안 넣어도 되겠어 오늘.
응?
간장에 찢어버릴까요?
나 너랑 아주 너무 되게 많아서 먹었는데. 네? 이거 닭 한 마리 집에 해주는 거 딱 그거다 지금.
여기 칼 라면 아니야 면사리도 놓을 수 있으니까.
스트레스 받았니 오늘?
누가요?
너? 마음대로 안 돼갖고 스트레스 받았어?
아, 잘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. 역부족이니까. 역부족이라는 걸 아니까.
그런 거 아니 그런 거 같아.
네.
방송 언제 나와요?
다음 주 중인데 <laughs> 말하고 싶지가 않다.
수요일 날.
아니야 제발. <laughs> 아니야 목요일이야.
목요일 날.
며칠 날?
생생정보통이라고?
아니요. 생방송 오늘 저녁.
뭐 하시는데요?
응?
뭐 하는데 나오는데?
아니에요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음식에 잘하는가 봐.
네, 음식 때문에 나온 거예요. 음식 달인으로.
점포 음식점
맛집 소개로 나왔어요.
소개하는 거. 어디에서?
어머니 뭐 사리 하나 줄까? 저기 면사리?
아니 꺾이세요.
괜찮으세요?
이게 딸기면 더 맛있는데.
꺼버렸어.
네?
꺼버렸다고. 저희 뜨거운 걸 싫어해요.
너무 뜨거워서.
네, 저희 뜨거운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뜨거운 것들을 잘 안 먹어.
우리가 뜨겁게 먹으면 너무 늦게 가요. 식혀서 빨리 먹어야죠.
아니 어머님이랑 나랑 똑같네. 나 뜨거운 거 되게 싫어하는. 어머니도 그러세요?
나도 뜨거운 거 좋아.
아. 항상 일찍 끄는데.
닭모가지 깨물어 먹으면 맛있어.
닭고기 먹어요, 닭고기.
네, 닭고기. 엄청 많다.
늦은 저녁을 먹고 소화 좀 시킬 겸 동명항 이제 거의 좀 꺼지는 분위기인데 한번 들러봤어요. 동명항 회센터. 좀 등대가 또 멀리까지도 보이더라고요. 예, 좀 걸어봤습니다.
사진 찍어 이쁘게만 나와주면 괜찮아. 요거 다 맛봐. 아니 괜찮아.
얼굴이 생명인데.
요거 맛봐 괜찮아.
와, 센스 오지시다.
아니야, 뭐 여기 난데 얼굴 나오면 또 영광이지 뭐지. 언니 요거 잡숴봤냐?
네네, 잠시만요.
너는 아는 사람이 없어 괜찮아.
아프리카 TV 하는 거야? 아니면 뭐 하는 거야?
아는 사람 없어 괜찮아. 언니.
유튜브.
유튜브.
아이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네. 사진 찍어 언니.
배가 많이 불렀는데도 제가 거절을 못해가지고 새우튀김을 하나 받아 먹었습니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예.
맛있네.
맛있어. 언니 요거 속초에서만 하는 콘셉트야 언니야.
맛있어요.
속초 밤바다는 참 조용하네요. 아, 보니까 마음도 잔잔하니 또 힐링이 되고요. 밤바다인데도. 아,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1편은 여기까지, 2편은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